이십일 일 확정적인 기사들이 계속 나오잖아. 근데 거의 됐다. 하, 이십일 일 탄핵 인용이다. 파면이다. 이렇게 믿고 엄청 기대하고 있다가 선고가 그날도 없어. 그럼 주말 내내 어, 온갖 불행회로 돌리게 되겠지. 심리적으로 불안해지겠지. 그러면 합리적인 판단 능력을 잃게 되고 언론이 선동질하면 넘어갈 가능성이 있다 이거야. 시간은 짧아서 성공할지 모르겠지만 째려보자 이거예요. 이재명 대표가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빨리 결론 내리라고 한 건 아닌가. 내가 자주 얘기했지. 모든 불행의 근본 원인은 기대하기 때문에 생기는 거야. 물론 기대 없는 인생을 살긴 힘들지, 사람이니까. 진짜 최고로 깨어있는 우리 상급반 학생들은 이십일 일 안 될 가능성도 있다는 걸 염두에 두고 기대 안 하고 있었는데 이십일 일 날 되면 또 얼마나 행복해. 근데 언젠간 돼. 이들의 이 꼼수는 너무 리스크가 커. 실패할 가능성이 높아. 탄핵 선고 연기한 다음에 망연자실하게 흔들어 놓고 윤석열이 자진 사퇴 선언을 하고 임기단축 개헌이라도 하자. 친문 내각제 카르텔들이 와글와글 목소리를 내면서 언론에서도 개헌을 하자. 선동질할 때 넘어가면 안 돼. 언론이나 진보 유튜버들의 분위기는 이십일 일 확정이잖아. 거의 확정적인 분위기로 가고 있는데 나도 거의 확정적이라고 보고는 있지만 최후의 꼼수 하나가 남아있다 이거야. 그것만 잘 클리어해내면 이재명 대권이야. 쉽게 열려. 경제가 심각하다고. 시간도 없어. 홍석현이 이천십이 년부터 내각제 개헌하기 위해서 진보 좌파애들을 다 꼬시고 빌드업을 해왔는데 이제 끝나기 직전 상황이거든.